안녕하세요. 노영래 교수입니다. 청년 창업자를 위한 알기 쉬운 원가 관리에 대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청년 창업자를 위한 알기 쉬운 원가 관리 책에서는 청년 창업자가 씨이오로서 꼭 알아야 할 원가 관리에 대한 기본 지식을 여섯 개 파트로 구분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설명드릴 파트 이는 원가의 개념과 범위에 대한 내용입니다. 창업자가 원가 정보를 올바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원가의 용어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경영자는 원가 정보를 다양한 의사결정 과정에서 사용하게 되는데 그 사용 목적에 따라 다양한 원가 용어가 사용됩니다. 제품의 생산 및 판매 활동과 관련하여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원가 용어로서 제조원가, 매입원가, 판매관리비, 총원가 등이 사용됩니다. 먼저 제조원가가 무엇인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조원가란 무엇일까요? 제품을 직접 생산하여 판매하는 기업에서는 재료, 인력, 그리고 생산 설비 등을 사용하여 판매할 제품을 생산합니다. 재료의 투입원가를 재료원가, 인력의 투입원가를 노무원가, 그리고 기타 설비 등의 사용원가를 제조경비라 합니다. 이러한 제품 생산에 투입된 재료원가, 노무원가, 그리고 제조경비를 집계하여 제조원가를 계산합니다. 다시 말해 기업의 판매 제품을 생산하는데 사용된 모든 자원의 가치를 제조원가라 합니다. 그러면 매입원가는 무엇일까요? 제조원가와 매입원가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모든 기업이 판매할 제품을 직접 생산하는 것은 아닙니다. 많은 기업이 판매할 제품을 직접 생산하지 않고 다른 기업으로부터 매입하여 판매하기도 합니다. 판매를 위해 다른 기업에서 매입한 제품은 후상품이라는 용어를 사용합니다. 기업이 판매를 위해 상품을 매입하는데 소요된 원가를 매입원가라 합니다. 이러한 매입원가에는 상품의 매입 가격은 물론 운송비, 보험료 등 상품 매입을 위해 사용된 모든 비용도 포함합니다. 제조원가와 매입원가의 개념을 다시 정리하면 직접 생산한 자사의 제품을 판매할 때에는 제조원가의 개념을 사용하고 외부에서 매입한 상품을 판매할 경우에는 매입원가의 개념을 사용합니다. 이제 판매관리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판매관리비는 판매비와 일반 관리비를 합쳐 부르는 용어입니다. 판매비는 판매 직원 인건비, 광고 선전비, 판매점 임차료, 판매 차량 등의 감가상각비, 출장비 등 판매조직 원형관리비 등과 같은 제품 판매 활동과 관련된 모든 비용을 말합니다.
일반 관리비는 경영기획 및 인사부서 등의 건물임차료, 직원급여 등 기타 기업의 경영활동 수행 등을 위해 필요한 제반 비용을 말합니다. 그럼 총원가는 무엇일까요? 총원가는 제품의 생산 및 판매 활동과 직접 및 간접적으로 관련된 모든 원가를 포함하는 가장 포괄 범위가 넓은 원가 용어입니다. 제조기업의 총원가는 제조원가와 판매관리비를 합한 것입니다. 비제조기업의 총원가는 매입원가와 판매관리비를 합한 것입니다. 한편 제조원가와 매입원가와 유사한 개념으로 매출원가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매출원가는 재무회계에서 손익계산서를 작성할 때 매출액에 대응되는 개념으로 사용하는 용어입니다. 다시 말해 재무회계에서는 수익과 관련된 비용을 차감하여 손익을 계산하는데 판매된 제품의 원가를 매출원가라고 합니다. 매출원가와 제조원가의 관계를 보면 기업이 제품의 안정적인 판매를 위한 재고정책에 따라 일정한 수준의 기초와 기말의 재고를 유지하는데 기초와 기말 제품의 재고원가 차이가 매출원가와 제조원가의 차이로 나타난다. 다시 말해 기초와 기말의 제품 재고의 원가 차이가 없으면 매출원가는 제조원가와 같게 되나 만약 차이가 있으면 그 원가 차이가 매출원가와 제조원가의 차이가 된다. 지금까지 제조원가, 매입원가, 판매관리비, 총원가의 개념과 함께 매출원가와 제조원가의 관계를 간략하게 설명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